프리미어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 5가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클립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때는 하단의 원 버튼을 좌우로 드래그해서 클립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가 있겠죠. 이때 키보드에서 플러스 키를 눌러서 확대하거나 마이너스 키를 눌러서 축소해도 됩니다. 단 숫자 키패드의 플러스 마이너스 키는 작동이 안 되고요. 키보드 상단에 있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키를 눌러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패널을 확장하는 방법입니다. 선택한 패널을 확장하기 위해서는 ESC 키 아래에 있는 물결 키를 누르고요. 다시 물결 키를 누르면 원래 크기로 돌아오게 됩니다. 패널을 선택하고 물결 키 눌러서 확장시키고 다시 물결 키 눌러서 원래 크기로 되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인점 아웃점을 잡는 방법인데요. 인코딩을 할 위치에 인디케이터를 위치하고요. I키를 누르고요. 인디케이터를 인코딩하고 싶은 끝부분에 갖다 놓고 O키를 눌러서 인점 아웃점을 잡죠. 그러면 이 부분만 인코딩이 됩니다. 선택한 클립만 한 번에 인점 아웃점을 잡으려면 인점 아웃점 잡기를 원하는 클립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오른쪽 Shift 키의 왼쪽에 있는 물음표 역슬래시 키를 누를게요. 그러면 한 번에 선택한 클립에 대한 인점과 아웃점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오디오 볼륨을 높이거나 낮추는 방법입니다. 오디오 볼륨을 높이거나 낮출 때는 해당 클립에 라인을 마우스로 위쪽 아래쪽으로 드래그해서 볼륨을 높이거나 낮추죠. 단축키로 하시려면 열기 대괄호 키를 눌러서 볼륨을 낮추고 닫기 대괄호 키를 눌러서 볼륨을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클립을 자르고 잘려진 앞쪽을 자동으로 삭제하는 방법과 뒤쪽을 자동으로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인디케이터를 자르기 원하는 위치에 놓고요. 키보드에서 Q 키를 누를게요. 그러면 클립이 잘려지고 잘려진 앞쪽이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다음 자르기 원하는 위치에 인디케이터를 갖다 놓고요. 이번에는 키보드에서 W 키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잘려진 클립의 뒤쪽이 자동으로 삭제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클립을 자를 때는 자를 위치에 인디케이터를 놓고 컨트롤 K 키를 눌러서 자르게 되죠. 클립을 자를 때 컨트롤 K 키 대신에 키를 조합하는 것이 아닌 한 가지 키로 설정을 하려면 강좌 하단의 클립을 자르는 단축키 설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